브라질 출정식 가자. 야, 진짜 오래 걸렸다. 솔직히 야, 근데 내가 단일 완성하고 개빨리 완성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단일 진짜 완성 좀 안 하고 있었는데, 근데 뭔가 좀 볼만한 애들이 많거든요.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선수들 대부분을 안 써왔어. 본캐 있던 애들 말고는. 그러니까 캠벨 개단단한데? 아, 카제미로가 느리다는 게 뭔 소린지 알겠다. 야, 말키는 뭐야? 누가 발면 안 좋다고 했어. 좋은데? 어, 펠레 형님 좀 써보고 싶었어. 야, 펠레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거든, 게임하면서. 아, 체감은 좋은데 확실히 피지컬이 안 나오는구나. 나이스! 이게 바로 삼바식 아다리, 브라질 아다리. 어, 좋았다, 좋았다. 어, 히바우두? 악마의 왼발? 아브르트 한번 주고요. 아, 근데 확실히 전부 다 체감이 좋다, 브라질 애들이. 진짜 뭔가 축구하는데, 와, 까비, 까비. 아, 잠깐만, 이거 왼, 어, 왼발로 때렸는데? 어? 와, 잠깐만, 어디야. 앙리가 생각보다 좋은데? 아, 근데 피지컬 좀 안 나오는 게 좀 그렇긴 하다, 뭔가. 게임하는데. 아! 나이스! 와! 야, 이게 브라질식 아다리, 진짜? 슈팅 때리려던 거였지만, 어, 의도한 척 패스. 좋았다. 와, 히바우두 체감 개좋다. 악마의 왼발. 진짜 악마의 왼, 파울. 룰렛. 아, 뭔가 애들 룰렛 달고 있는 거 좋다. 좀 마음에 든다. 요즘에 룰렛 달고 있는 애들 많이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가자! 아, 잠깐만. 아, 야, 근데 히바우두 그거 안 돼요, 여러분들? 히바우두 풀기 감차 안 돼? 안 되는 것 같은데, 뭔가? 뭐 사실 월돈 쓰면은, 아, 끝나긴 하거든? 월돈이랑, 아니, 뭐야, <laughs> 잠깐만. 그렇지. 패스, 바, 패스, 패스, 그렇지. 월돈 주고, 어, 돌고, 라크 치고, 마무리. 응, 개쉽고. 월돈 쓰면은 빨리 끝나는데, 이 월돈으로만 골 넣을 거 아니잖아? 고, 안에 펠레 형님이 골 넣는 거, 아, 잠깐만, 이거 옵사인가? 옵사가, 어, 옵사 아닌가? 아니네? 들어와. 들어와. 안 들어와? 먹어야지, 그럼. 마무리. 좋았다. 와. 펠레 제트디 좋았다. 돌자마자 그래도 차버리네? 아, 이게 체감이 좋으니까 게임하는 게 너무 재밌다. 야, 본캐보다 오히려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바, 이바. 펠레 돌아주고, 접고, 어디로 갈까, 일로? 여기서 마무리. 와. 야, 펠레 개미쳤다, 진짜. 와. 와, 오른발 역감차 지금 거의 무각슛이었는데. 와, 좋았다. 막 그게 없는데, 센백이 지금 문제야. 킹치만?
와, 참. 야, 느그 키퍼 이거 진짜 개씨배 받아. 저걸 허리를 비틀어서 막아버려? 나이스. 아. 아, 진짜 내가 느그 키퍼 적당히 해라 진짜. 야, 우리 팀 헤딩을 아무도 못하는데? 부다리 나이스. 이게 바로 부다리지. 어, 여러분들 이게 바로 부다리입니다. 어. 십육 강에서 메달인가 만날까? 그렇지. 어, 야, 루시오 좋다. 루시오 좋다, 좋다. 루시오 좋았고. 아, 아, 오케이. 펠레 형님 막아준 거 좋았고. 히바우두 각이다. 아, 잠깐만. 얘 너무 안 되는데? 아, 마무리. 와, 진짜 펠레 형님 믿고 있다고, 진짜. 펠레가 진짜 개무, 와, 이게 물건이었네, 펠레가. 이거 왜 안 썼지? 이거는 카카함 주고. 보였다, 빈트메실. 와, 진짜. 카카가 진짜 이게 이래서 톱에 쓰는 거라니까, 카카. 큰일났다. 큰일났다. 하지만, 어, 잠깐만, 야, 이거. 와! 야, 말키 진짜, 아니, 누가 말키 안 좋다고 했어. 이거 지금 오진 오 강 삼 투포만 달아도 개 좋은데, 이거. 누가 말키 안 좋다 했냐? 아니, 개 좋은데? 딱 엇박자 드리블 한번 조져주고, 어? 펠레 딱 받아주고, 히바우두 한번 받고. 아니, 형님만 좀 뭐, 어? 아니, 형님만 좀 뭐, 어? 아니, 아니, 형님. 아니, 히바우두 형님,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와, 진짜. 와. 브라질 개미쳤다, 진짜. 야, 이거면 영드컵 우승 싹 가능인데?
Make 'em come back for more when they walk in, jaws drop on the floor. Ain't nothing gonna hold you back when you got it like that. When you got it like that. Ain't nothing gonna hold you.